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공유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swipe를 해 주십시오. 그리고 빠른 설정창에 있는 와이파이 아이콘을 프레스 해줍니다. 세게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현재 연결되어 있는 와이파이가 뜨지 않습니까? 그 옆에 있는 설정 아이콘을 터치해 주십시오. 그리고 아래쪽에 내려, 내려보면은 큐알코드가 보이지요. 아래쪽에요. 제일 밑에 있는 큐알코드가 있는데요. 그 큐알코드를 터치해 주십시오. 그러면은 현재 연결되어 있는 네트워크의 그 큐알코드 그림이 뜨게 되는데요. 그 밑에 보면은 비밀번호 입력 없이 현재 와이파이에 다른 기기를 연결하려면 이 큐알코드를 스캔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집에 찾아온 방문객에게 보여주시면서 스캔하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방문객이 어떻게 이것을 스캔하는지에 대해서 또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위에서 아래로 swipe 하고요. swipe 하면은 와이파이를 프레스합니다. 그러면은 위에 위쪽에 보면은 와이파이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 위에 보면은 점 세 개가 있지요. 점 세 개가 더보기 옵션인데요. 그 더보기 옵션 바로 옆에 있는 사각형의 그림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터치해 주시면요. 이렇게 큐알코드를 찾도록 되어 있죠. 이것으로 큐알코드를 찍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자동적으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찾아온 분들에게, 집에 방문한 분들에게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알려주지 않고도 쉽게 공유하도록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거기까지 학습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